안녕하세요. 차인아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강남역과 양재역 중간 뱅뱅사거리 인근에 위치한 강남 삼부르네상스 오피스텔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해당 오피스텔은 내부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스타일러, 냉장고, 세탁기, 붙박이장이 무상 제공되는 풀옵션으로 일 인 가구에게 인기가 매우 좋은 오픈 및 분리형 원룸입니다. 가장 많은 A타입은 풀옵션으로 중문을 무상으로 제공을 하고 있으며 B타입은 중문이 옵션인 일 점 오 룸으로 다양한 타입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하철 삼 호선 신분당선 양재역과 이 호선 강남역이 도보 약 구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다양한 지하철 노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강남대로, 효령로, 뱅뱅사거리와 인접해 있어 남부순환로, 경부고속도로를 통해 서울, 수도권 다방면으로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새로운 주거타운 형성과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양재복합행정타운과 서초로 지구 단위계획 사업, 서리풀지구 단위계획, 지티엑스 신분당선 등 교통개발 호재로 미래가치도 너무 우수하고 미래가치가 높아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 매봉산, 양재천, 양재시민의숲, 다수의 근린공원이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입주민의 건강과 편리를 위해 지하층에 세대계절 창고와 피트니스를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장점들로 인해 강남 삼부르네상스시티 오피스텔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타 지역과는 비교 불가한 가치 상승과 경쟁력으로 실거주뿐만 아니라 투자하기에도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차인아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차인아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알려드렸습니다.